잠 못 이루는 밤 결국 수면제에 의존하는 분들 많죠. 그런데 수면제 없이도 숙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수면제는 단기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장기간 복용하면 내성, 의존성, 심지어 기억력 저하까지 부작용이 큽니다. 게다가 매달 수십만 원의 비용까지 지갑을 갉아먹습니다. 숙면의 핵심은 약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취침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일정한 시간에 불을 끄는 것, 저녁 카페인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수면 질이 크게 개선됩니다. 이른바 수면 위생만 지켜도 약보다 훨씬 효과적이죠. 또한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 따뜻한 물 샤워는 몸의 긴장을 풀어주어 깊은 잠에 들게 합니다. 이건 비용이 거의 들지 않으면서도 장기적으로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정리하면 숙면의 비밀은 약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수면제를 끊고도 건강을 지키고 돈까지 아끼는 길. 지금부터 작은 생활 습관을 바꿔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